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비트코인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비트코인 증시와 decoupling이라는 기사인데, 자, 한번 보면 지금 간밤에 급락한 뉴욕 증시와 디커플링, 이 탈동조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십칠 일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 빗썸 기준 국내 비트코인 가격은 전날 같은 시간대보다 영 점 영구 원 오른 일억 이천백팔십삼만 육천 원을 기록했는데요. 같은 시간 코인마켓캡 기준 해외 비트코인 가격은 전날 같은 시간 대비 영 점 팔사 퍼센트 오른 팔만 사천육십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십육 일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취임 이후에 시작된 관세 인상 정책에 대한 입장을 밝혔죠. 파월 의장은 지금까지 행정부가 발표한 관세 인상 수준이 예상보다 훨씬 높다면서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인플레이션 상승과 성장 둔화를 포함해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파월 의장의 지금 우려는 트럼프 정부의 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 강화와 맞물려 증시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에 비트코인이 하반기 다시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악셀 애들러 주니어 크립토퀸트 애널리스트는 미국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 간 비트코인 전송량 비율을 볼 때 올해 일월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지금 미국 거래소 내 비트코인 전송량이 줄어들기 시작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채굴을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요. 자, 비트코인 채굴 상장사 열다섯 곳이 삼월에 채굴한 비트코인의 사십 퍼센트를 매도한 것으로 나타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가상자산 채굴 전문 미디어 더 마이더맥의 데이터를 인용해 이와 같이 보도를 했는데, 이들 상장사는 운용 비용 충당 등을 위해 보유한 비트코인을 매각한 것으로 추적이 되고 있고, 거시경제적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있다라면서 채굴 기업들의 매도는 가격에 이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다고 분석을 했죠. 자, 지금 보니까 지금 채굴하는 곳들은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전문가들은 보니까 지금 후반기쯤에는 우리 비트코인이 살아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제가 분명히 한번 말했었습니다. 이거 엠투 지표 설명을 하면서 오월에서 유월달 넘어가는 사이에 이때부터 한번 쭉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은 이때를 기회를 삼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많이 빠져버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슬슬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엄청 핫한 이슈들이 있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안을 내세우면서 코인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걸요. 여러분들, 트럼프는 뭐하는 사람이죠? 하루 종일 아메리카 넘버원을 외치면서 미국을 세계의 왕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이기 정권에 들어서면서 무역전쟁이 시작됐고 관세도 엄청 붙고 있잖아요. 마약 유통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이유들을 갖다 붙이면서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치욕을 주면서 회담은 파행됐지만 또 챙길 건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물협정은 기다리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은 끊어버리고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선택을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트럼프한테. 하지만 결과는 뭐죠? 결국 정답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밈처럼 트럼프가 다 옳았다라는 모자까지 만들어져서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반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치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 댓글 남긴 거 지금 보면은 죄다 욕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성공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어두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남들이랑 똑같이 우리도 욕만 하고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혀만 끌끌 차면서 계속 이러고만 있으실 건가요? 돈이 될 만한 게 생길 때 노를 저으셔야죠. 이 상승으로 가는 배에 같이 패드를 저을 사람, 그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겁니다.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지금까지처럼 아, 비트코인 똥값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리플 육백 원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하세요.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때입니다. 이제는 나도 코인 투자했다고, 수익 많이 벌어봤다고 말을 해야죠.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배에 탑승하는 방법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이오 팔팔칠구 여기로 문자 이 번 넣어주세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모터보트급 정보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저 절대 아닙니다. 과감하게 끊어버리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만의 투자 방법 알고 있다면 계속 공부하시면서 끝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